뭐냐 이거? 잠깐만, 파일 안에 생겼냐고요? 확인하고 있는데 파일 안에, 어? 원래 네 개 다 아무것도 없었잖아. 프론트에 shelf가 생겼어 지금. 원래 파일 보면서 하는 게임이 아니었어요. 이게 뭔 파일을 생성하라는 건가 설마? 여기 사이에 폴이랑 샵 사이에 라이트가 있는데 이걸 파일 생성을 해야 되나 혹시? 오! 자동적으로 사이에 들어갔네. 진행해볼게요 그대로. 바뀐 게 없어요. <laughs> 아무래도 아닌 것 같으니까 지웁시다. 그다음 이쪽 문에 네 번 두드리라고 했으니까 하나 둘 셋 넷 둘 넷. 오! 문이 생기네? 오, 오, 야, 뭐야 이거. 전화기가 공중에 떠있네. 분위기가 참. 파일도 한번 확인을 해줍시다. Backroom telephone 써있네. 오공이라고. 이거네. 이거 안 보고 못하는 거였잖아 파일. <clears throat> 파일을 보고 했어야 됐네. 오공이. 그러면도 하... 오! 뭐야, 누구야? 내가 들려? 아, 전화기에서 나는 소리구나. 네, 들려요. 누구세요? 빨리 날 도와줘. 갇혔어. 설명하기가 힘들대. 무슨 장난 같은 건가? <laughs> 씨. 네 도움이 필요해. 어떻게 도와달라는 건가요? 여기... 여기요? 이 방이요? 맞긴 한데 아니라고. 이해할 필요 없어. 그냥 도와주기만 하면 돼. 그러니까 뭘 하면 되는데. <laughs> 반지 세 개? 이 가게에는 반지가 세 개 있어. 그걸 찾아줬으면 해. 하나는 숲속. 표지판을 읽으면 길이 보인다고? 이게 끝. 뭐지? 진짜 이상하네. 일단 할 일을 하기 전에 뭐가 바뀌었나 한번 봐야겠네요. 어차피 밥은 줬어야 됐네 무조건. 이 가게 안에서 숲이라고 하면 여기밖에 없을 것 같네. 풀이 한가득이니까. 식물에 물 다 줬고. 어? 세 글자밖에 없어. 파일 사용하는 건가? 한번 파일 열어볼게요 다시. Shelf and seed shop pet들. 어? 동물이 있었네? 일, 이, 삼, 사, 오, 육 해서 여섯 마리인가 보다. 투명 동물들이 아니네요. 반지 세 개를 못 찾겠거든 나는. 일단은 계속 진행하겠습니다. 세 글자. 음, 다시 걸어봐야 될 듯. 숲속에서 반지를 찾아. 왜 표지판을 읽지 않은 거야? 표지판이 어딨어? 제발 포기하지 말아줘. 어? 이제 다시 할 수 있다고? 이게 뭔 소리냐 이거?
다시 가보겠습니다. 야, 슬슬 뇌가 딸린다. 뇌가 딸려. 오케이, 다시 전화 찬스. 아마도 다시 시도한다고 했을 때 식물에게 물을 줘야 하는 걸 봐서 물을 주는 거에 대해서 뭔가 퍼즐이 있는 것 같거든? 아니면 얘부터 읽어볼까? 어? 동그란 애들한테는 주는 건가? 아, 내가 잘못, 잘못 줬나 보다. 이거 틀린지 맞은지 알아봐 주는 거네. 틀리면 다시 가서 리셋해야 되고. 원 세 개 있는 꽃. 아, 얘 맞나? 맞나? 접을게. 어? 동그란 거 다섯 개. 여기네. 동그란 거 한 개. 예, 오. 오호. 오호. 어? 저 식물 혹시 확실히 더 커진 것 같네. 야, 물을 줬는데 이 정도로 커지면 의심부터 하라고, 제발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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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<laughs> 아니, 너무하네. <laughs> 오, 뭐야, 뭐야, 뭐야. 대감기인데? 어? 뭔가 빛나. 야, 뭐냐 이거. 어쨌든 반지 한 개 얻었고 다시 가서 전화를 해봐야 되는 거 아니야 또? 이번엔 동물 먹이에 뭔가 있는 것 같은데. 뭐야, 주인공 텍스처가 안 잡혀 이제. 거기에 문양이 두 개 있을 거야. 하나는 안에, 하나는 없이. 바깥이 아니라 진짜 왜 없이냐? 뭐가 적혀있다고? 빛을 향해서 들어올려. 그리고 그 안에 있는 문양도 검은색 동그라미랑 반원. 어? 벌써 너무 크게 변한 것 같기도 하다고? 처음, 야, 뭐야. 와, 재시작된다. 돌아왔구나. 오태식이. 기다리고 있는다고? 다시 전화를 걸어야 되네.
자, 네 번 두드려 보겠습니다. 안 되네 이거. 불 꺼야 되네. 불 끄고 해야 되는 거였네 이게. 파일 불 끌게요. 삭제. 진짜 개해자 게임이네 이거 완전. 벽 두드리기. 네 번 두드렸고. 주인공 대사는 똑같아. 주인공은 지금 모르는 것 같아 지금. 오공이. 어허, 됐다. 고마워. 엥? <laughs> 시간이 촉박해. 전화 잘못 거신 것 같아요. <laughs> 다음 반지를 찾아줘. 정말 배고픈 동물이 하나 있어. 기다리고 있으면 찾을 수 있다고? 걔를 만족시키라고? 뭐지? 바뀌었는데? 일단 주인공은 치매가 맞아. 기억을 못하냐 계속. 기다리기? 오케이, 기다려. 위에 점점점 뜨네. 뭐지? 어? 계속 기다려. 야이씨, 언제까지 기다려. 한국인은 절대 못 깨는 게임. 오! 동물이 케이지 밖으로 나온 건가? 그럼 큰일 나요, 님. 좀 더 기다려볼까? 소리가 나도 기다리는 건가 설마? <laughs> 전화 찬스 한번 써볼게요. 음, 모르겠거든요. 전화 찬스. 배고픈 동물을 기다리고. 진짜 파일 찬스인가 이거? 샵. 펫. 어? 진짠가? 잠깐만, 여기 펫 푸드 파일이 있거든. 여기 이렇게 잘라내기, 펫 붙여넣기. 와, 뭐야. <laughs> 행 잠깐 어디에. 야, 진짜 뭐냐? 야, 야 뭐야, 나 못 나가 여기서. 뭐야? 어어, 환경 설정이 안 돼. 기다리라는 건가? 아, 그래, 기다려보자 씨. 아니면 파일을 한번 더 볼까?
또 배고프다는데? 더 먹일게요. 아직도 이러고 있어요. 아이씨, 또 배고프대. 이거 돼지 아니야 이거? 왜 펫샵에서 기니피그를 키우냐? 홀로 남겨진 느낌이 같... 아, 홀로 남겨진 것 같은 느낌이 전보다 더 든다고. 어? 야, 없어졌어. 일, 이, 육. 야, 진짜 없네. 검은색 애들 없어졌네 그냥. 어, 뭐야? 윗줄도 없어졌는데? 질식사 각? <laughs> 동물이 얘밖에 없어 이제. 살려줘. 와, 뭐야? 어? 응? 아까 잠깐 좀 이상한 기분이 들었는데. 야, 뭐냐? 야, 두 개 얻었어요, 두 개. 마지막 반지를 얻으러 이제 한 번 더 해야 되거든. 아, 좀 소름 돋네 이거. 근데 이 정도로 몰입해서 하는 게임은 거의 없, 없었는데 원샷 이후로 재밌다 이거. 나한테 보여줘. 문양을 보여달라고 했던 거니까 흰색 반달이랑 검은색 원. 게임이 재시작됩니다 혼자. <laughs> 고마워. 하지만 아직 끝난 게 아니야. 널 믿고 있을게. 라이트 파일 삭제해서 불을 끄겠습니다. 삭제하면은 다음 방에 갈 때 불이 꺼져 있어요. 여보세요, 나야. 아, 아이씨. 잠깐만. 자, 됐다. 어두운 걸 좋아하진 않아요. 어, 뭐야, 말을 안 하는데? 뭐야? 약해지고 있어. 창문 아래에 문이 하나 있어. 마지막 반지를 나에게 가져와줘. 나머지는 너한테 맡길게. 야, 힌트도 없냐? 야, 힌트가 없어 이번엔. 진짜 하드코어네 이거. 힌트를 안 줘 왜. 힌트가 없네 힌트가. 하남자 특 힌트봄. 아, 오케이. 힌트 안 봄. 창문 부셔버리고 싶다 진짜. 근데 뭐가 없는데? 이거, 이것만 보고 어떻게 알아 이걸. 창모드랑 관련 없는 것 같은데? 야, 나 모르겠다 이제. 파일 찬스? 파일 찬스? 쓰는 게 맞는 것 같아.
어? 창문 생겼어. 원래 있었나? 뭘 어떻게 만들어야 될지 감이 안 잡혀 지금. 아니면 혹시 창, 창문 밑에 전체화면 아니야 이거? 일단 한 가지 걸리는 게 있다면 요거든. 여기 잠겨있는 거, 이거 안쪽에서 잠겨있는 거, 이거 관련된 파일이 있나 혹시? 알아보자. 아니 뭐지? <laughs> 전혀 모르겠다 야. 굉장히 머리가 아픈데? 나만 아프냐? 이거 아닌 것 같은데? <laughs> 그냥 자버리자. 안돼. <laughs> 아니었어. <laughs> 다시 와야 돼 다시. 잘못함. 불 켜고 침실? 간단하다고? 일단 불 끌게요 또. 아, 대가리 터지겠네.